마포문화원에서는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사회적 의미를 알리기 위해 다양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년의 날을 기념해 이천십칠 전통 성년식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전통 성년식에 관심 있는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마포문화원은 이천십칠 전통 성년식에 참여할 청소년을 모집합니다. 전통 성년식은 청소년들에게 전통문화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심어주고 전통문화의 사회적 의미를 깨우쳐 국가와 민족의 장래를 짊어질 성인이 되었음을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일생에 단 한 번뿐인 성년식은 예쁜 한복을 차려입고 조상께 성년을 알리는 고유례를 시작으로 남자에게는 관을 씌우고 여자에게는 족두리를 씌우는 잘가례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술을 내려줌으로써 아이가 아닌 어른으로 대접하는 초례와 더불어 사회의 주인으로서 성년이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년 성서 등의 전통 성년식을 선보입니다. 이천십칠 전통 성년식은 오는 오월 십삼일 광흥당에서 열릴 예정이며 참가 신청은 마포문화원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한 후 마포문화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이정섭입니다.